우리가 다른 사람을 탓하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하는 행위의 초점이 그 사람에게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상대방을 위해서 인내하며 열심히 노력했는데, 땀 흘리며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 사람은 나의 마음을, 나의 노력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이럴 때 나는 상대방을 탓하게 됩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투자한 것만큼 그 결과가 나에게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은 불편해집니다. 상대방이 내가 당연히 받아야 할 것을 나에게 돌려주지 않았기에 나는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받지 못했기에 그래서 내 마음이 불편해졌으니 나의 불편한 마음은 당연히 상대방의 책임이라고 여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결정적인 오류가 하나 있습니다. 나는 내가 하는 어렵고 힘든 행위가 타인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상 나의 힘들고 어려운 모든 행위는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나의 모든 행위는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인식하지 못한 우리의 결정적인 실수입니다. 우리는 타인을 위한 삶을 살지 않습니다. 나는 타인을 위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나는 오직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 수 있을 뿐입니다. 내가 나의 모든 행위의 초점을 타인에게 맞추는 이유는 그렇게 하는 것이 내 마음을 더 편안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나의 행복을 위해서 타인을 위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의 행복을 위해서 타인을 보살피고 아끼고 배려하기로 한 나의 행위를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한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이 오류가 남을 탓하게 되는 원인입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것이라면 그 결과를 그 누구의 탓으로 돌릴 수 있을까요? 그런데 나는 하고 싶지 않은데 상대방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했다면, 더군다나 그 결과가 나를 불행하게 한다면, 그러면 나는 아주 쉽게 상대방을 탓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살펴보세요. 상대방을 탓하는 동안 내 마음이 어떤가요? 타인을 탓하면서 내 마음이 평화로울 수 있던가요? 남을 탓하거나 비방하면서 내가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상대방을 탓하면서 내 마음을 괴롭게 만들고 싶지 않다면 나의 모든 행위는 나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진실을 분명하게 하세요. 그러면 타인을 비방하거나 탓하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에 나 자신을 보살필 수 있습니다. 타인을 탓한다는 것은 이 문제의 책임이 타인에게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의 책임이 다른 사람에게 있다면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힘도 다른 사람에게 있게 됩니다. 그러니 그 문제를 내 책임으로 가져와야 합니다. 그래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로 옵니다. 내가 한 그 일이 상대방을 위해서 한 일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한 것이라는 사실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그 문제를 내 책임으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내 책임으로 가져와야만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나의 모든 행위가 나 자신을 위한 행위였다는 것을 진정으로 받아들이면 그 받아들임이 모든 문제를 아무 문제 없음으로 만들어버릴 것입니다. 문제의 책임을 내가 지는 것은 어리고 미숙한 나에게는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내 것으로 가져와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성숙한 어른이 될 수 있습니다.
어른은 자신의 실수를 자신이 책임지지만 어린아이는 부모님이나 보호자가 대신 책임져 줍니다. 그러니 내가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한다면, 누군가를 비방하고 탓한다면 그것은 내가 아직 어리고 미숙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스스로의 마음을 책임지세요. 그것이 나 자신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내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나는 나를 위해 못할 것이 없습니다. 내가 평화롭고 행복하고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 나의 모든 행위는 나 자신을 위한 것임을 잊지 마세요. 그래야 내가 평화롭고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던 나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하세요. 내가 진심으로 나 자신을 위한다면, 내가 진정으로 나 자신을 사랑한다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